고등학교. 중학교를 졸업하거나 이와 동등한 학력을 가진 자가 진학하는 중등학교. 대학 입학 준비 또는 취업 준비를 하면서 중견국민으로서의 자질을 육성하는 과정이다. 보통 교육을 실시하는 일반계 고교와 전문교육을 실시하는 실업계 고교의 학생 수의 비율은 1970년에 53.4 대 46.6에서 일반계 비율이 계속 높아지다가 다시 증가율이 반대가 되어 1994년 현재 58.7 대 41.3으로 되었다. 일반계 고교에는 인문사회과정, 자연과정, 일반계 직업과정 등을 두고 있고 실업계 고교에는 농업계, 공업계, 상업계, 수산, 해운계 등이 있으며 기타의 가사실업계, 과학계, 체육계, 예술계, 외국어계 등의 고등학교가 있다. 1968년에 중학교 평준화 정책에 이어 1974년에는 고등학교 평준화 정책이 실시되어 서울, 부산 지역에서 개별 고등학교가 입학시험을 실시하는 대신 연합고사가 실시되어 학군별 추첨에 의하여 학생을 고등학교에 배정하였다. 1975년에는 인천, 대구, 광주로 확대되는 등 매년 확대되어 소수의 비평준화 지역을 제외하고 20개 시지역에서 실시되고 있다. 고등학교 평준화 정책은 학교 간 격차의 해소, 중학교 교육의 정상화, 고교 입시를 위한 과열과외의 완화 등에 기여하여 전국적으로 확대 실시될 것으로 기대되었으나 경쟁의 감소로 인한 교육의 수월성 저해, 국민의 자유로운 교육권 침해, 사립학교의 자율권 제한 등의 문제가 제기되었다. 평준화 정책의 보완은 앞으로의 과제로 등장하고 있다. 중학교 졸업생의 고등학교 진학률을 보면 1975년에 83.8%에서 1990년에는 97.8%로 증가, 국민의 교육열과 함께 고등학교의 취학률은 매우 높아졌다. 이러한 양적 확대에 수반된 입학시험 준비를 위한 주입식 교육, 인문계 고교의 비대화, 학급당 학생 수의 과다, 과열과외 수업 등의 문제 해결과 함께 인간교육의 실현이 앞으로 요청되고 있다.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